디모데전서 1장입니다. 1장 1절에서 11절까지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디모데전서 1장 1절에서 11절까지 교독합니다. 우리 구주 하나님과 우리의 소망이신 그리스도 예수의 명령을 따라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된 바울은
마게도냐에서 아들 된 디모데에게 편지하노니 하나님 아버지와 그리스도 예수를 주께로부터 은혜와 긍휼과 평강이 네게 있을지어다.
<clears throat> 내가 마게도냐로 갈 때에 너를 권하여 에베소에 머물라 한 것은 어떤 사람들을 명하여 다른 교훈을 가르치지 말며
신하와 끊임없는 종에 열두하지 말게 하였다. 그것은 믿음 안에 있는 하나님의 의를 이루거나 도리어 변론을
이 교훈의 목적은 청결한 마음과 선한 양심과 거짓이 없는 믿음에서 나오는 사랑이거늘
사람들이 이에서 벗어나 헛된 말에 빠져
율법의 선생이 되려 하나 자기가 말하는 것이나 자기 확증하는 것도 깨닫지 못하는도다.
그러나 율법은 사람의 뜻을 적법하게 가르치며 선한 것을 우리는
알 것은 이것이니 율법은 옳은 사람을 위하여 세운 것이 아니요 오직 불법한 자와 복종하지 아니하는 자와 경건하지 아니한 자와 죄인과 거룩하지 아니한 자와 망령된 자와 아버지를 죽이는 자와 어머니를 죽이는 자와 살인한 자며
음행하는 자와 양색하는 자와 인신매매하는 자와 거짓말하는 자와 거짓 맹세하는 자와 기타 다른 교훈을 거스르는 자를 위하여.
함께 이 교훈은 내게 맡기신 바 복되신 하나님 영광의 복음을 따름이니라. 아멘. <clears throat> 기도 제목은 하나님의 영광의 복음. 서론에서 몇 가지 볼 것은 디모데 전후서, 디도서, 빌레몬서 이러한 메시지는 바로 목회서신이다.
뭐 사도행전이나 다른 어떤 교회로 보낸 편지가 아니고 개인에게 목회 차원으로 보낸 서신이다. 그래서 우리는 이거를 목회 서신이다 그렇게 말합니다. 그리고 오늘 말씀에 보면은 디모데를 에베소에 머물게 했다. 바울이 사역을 하면서 1차 때는 마게도냐로 먼저 자기가 가고요. 지금 이 교회 안에 에베소에 많은 문제점들이 있기 때문에 여기 남아서 자기 대신에 목회하라라고 남겨놓은 그런 부분이 됩니다. 사도행전 16장에 들어가서 보면은 마게도냐로 갈 때에 어떤 일이 벌어지는가 하면은 이 디모데는 어머니는 유대인이고 아버지는 헬라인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할례를 받지 못했다라는 것을 교인들이 알고 있어요. 그래서 그 당시에는 할례 받지 않으면 지도자가 안 되니까요. 그래서 그 사실을 알고 바울이 디모데에게, 다 큰 디모데에게 할례를 시행하는 장면도 나오고 있습니다. 그 이후에 2차 때 보면은 사도행전 그 19장에서 나오죠. 그때는 바울이 보면은 자기는 남아있고 또 디모데를 마게도냐로 보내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래서 그 시기 시기에 따라서 그 사역과 그 현장의 그 모든 것을 감안해서 바울이 때로는 남게 하고 때로는 먼저 보내고 그러한 모습을 보게 됩니다. 이러한 것 속에서 우리가 붙잡아야 될 것은 하나님의 절대 주권을 붙잡아야 됩니다. 우리가 어려움이 있을 때에도 하나님의 절대 주권 안에 있어야 됩니다. 그러면은 거기에 대한 답이 나와지게 되죠. 우리 노회 안에 어떤 일이 있어가지고 어느 분이 이제 박지원 목사님이 많이 편찮으시니까 요즘은 이제 거동이 불편하니까 이제 찾아가셨던 모양이에요. 그래서 이러이러한 일인데 이거 왜 했으면 좋겠습니까? 라고 하니까 딱 답이 그거예요. 하나님의 절대 주권 아니냐. 그거 맡기면 되지 뭘 그것과 고민하느냐. 그 사람이 해결할 수 있는 문제는 아니다.
그래서 이제 갔다 와서 그런 이야기를 하는 것을 들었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문제다 아니다라고 하는 것은 우리 판단이잖아요. 하나님의 영원한 계획과 그 하나님의 절대 주권 안에서는 어떻게 되어질지 우리가 가늠할 수 없는 거니까 우리가 당겨서 걱정할 것도 없고 염려할 것도 없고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따라가면은 되어지는 겁니다. 본론에 들어가서 첫 번째 생각할 것은 지금 오늘 읽은 말씀에 보면은 다른 복음이 나옵니다. 이 다른 복음이라는 것은 다른 각인과 뿌리, 체질을 말하는 거겠죠. 그래서 이게 본문에서는 어떻게 나와 있는가 그 내용을 보니까 4절에서 신화와 끝없는 족보에 몰두했다. 막 족보 얘기만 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나라도 옛날에 보면은 그 조선시대에 뭐 사대부 뭐 이런 걸로 인해가 막 족보 이야기를 하잖아요. 그래서 이게 조선 말엽이 되어지고 개화기가 되고 하니까 막 옛날에 눌렸던 그 성씨를 거의 많이 땄기 때문에 한국에는 김씨가 가장 많잖아요. 남산에서 돌멩이 던지면은 김씨, 박씨, 이씨 중에 하나는 맞는다고 그러죠. 그만큼 숫자가 많아진 거는 그래서 그런 거예요. 딴 게 아니고 막 족보를 막 만들다 보니까 그런 역사가 나왔는데, 이 이스라엘의 유대인들도 마찬가지로 이 족보에 매여 가지고 살았어요. 그리고 신화, 진짜 정확한 복음을 믿고 따라야 하는데 신화와 끝없는 족보 이어 말려 가지고는 믿음 안에서 하나님의 경륜보다 도리어 변론을 냈다. 그 하나님하고 상관없는 거예요. 자신들의 수준으로 모든 것을 판단했다. 두 번째는 율법의 선생. 율법의 선생된 자가 되니까 자연스럽게 헛된 말을 한다. 6, 7절인데요. 이거 보면 웃기는 말이 나오죠. 사람들이 이에 벗어나서 헛된 말에 빠져서 율법의 선생이 되려 하나 자기가 하는 것이나 자기가 확증하는 것도 깨닫지, 자기가 하는 말도 모르고 막 하는 거예요. 이해를 못하고 깨닫지 못하고. 그러니까 자연스럽게 헛된 말이 되고 율법의 선생이 될 수밖에 없다. 그 다음에는 장로의 유전, 또 꾸며낸 겸손. 하나님은 우리에게, 주님도 그러죠. 어린아이와 같아야 된다는 것은 온유 겸손을 말하는 건데, 이 겸손조차도 꾸며내서 이 당시에 이루어지고 있었다. 어디? 에베소 지역에. 그런가 하면은 천사 숭배가 이루어졌다. 그래서 우리가 다 갚으면 안 되니까 네가 여기 남아서 내 대신 목회하라. 이제 그렇게 말하고 있는 걸 봅니다. 그리고 이것은 어디까지나 육신의 생각이다. <clears throat> 골로새서 2장 18절에도 같은 내용으로 구성이 되어져 있고, 장로들의 유전은 사도행전 16장 4절에도 그렇게 기록이 되어져 있습니다. 두 번째는 하나님의 영광의 복음. 이거는 절대망대다. 그냥 망대가 아니고 절대망대입니다. 이거는 다시 말하면 우리 교리에 있어서 가장 핵심적인 거다라고 보면 되겠죠. 그 첫 번째가 그리스도 십자가의 죽으심과 사랑. 그리스도 십자가의 죽으심과 사랑, 이게 로마서 5장 8절이죠. 예수님 십자가에 못 박히시게 한 것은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한다라는 확증이다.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은 것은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신다라는 증거다. 바로 그 말씀을 하고 있죠. 그거는 절대 망대입니다. 그리스도 십자가의 죽으심은 절대 망대입니다. 그리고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 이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는 2장 8절에도 그렇게 말합니다. 디모데후서 2장 8절에 그렇게 말씀하고 계시고요. 이것은 또 딴 게 아니고 2장 디모데후서 2장 9절에도 보면 하나님의 말씀은 매이지 않는다.
하나님의 말씀은 안 묶여요. 그래서 영원하고 그건 역사가 되고 이루어지는 말씀, 성취되는 말씀이죠. 말씀이 묶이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그 다음에는 승천과 재림주로 오신다. 이거는 사도행전에 나오는 말씀입니다. 승천과 재림주, 사도행전 1장 9절에서 11절까지의 내용. 그러면서 영광의 복음, 절대망대는 네 번째는 딴 거 아닙니다. 전도입니다. 디도서 1장 3절과 사도행전 1장 8절에서 전도에 대한 내용을 분명하게 말씀해 놓고 있습니다. 디도서 1장 3절을 보면은요, 이렇게 말씀합니다. 때가 이르리니 사람이 바른 교훈을 받지 아니하며 귀가 가리워서 자기의 사욕을 따를 스승을 많이 두고. 그래서 우리는 그들에게 정확한 복음, 하나님 영광의 복음을 절대 망대적인 사명을 갖고 전해야 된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는 하나님 영광의 복음의 증인이 되라. 이 영광의 복음에 대해서 저와 여러분은 증인이 되어야 되는데 어떤 증인이 되어야 하는가? 세계 복음화인 237 나라, 그리고 정말 진짜 해야 될 5총 종족, 이걸 다 묶어서 말하면은 세계 복음화죠. 그런데 237 나라라는 것은 조금 더 우리가 세밀하게 해서 표현하는 겁니다. 뭐 이걸 가지고 왜 자꾸 237 나라, 237 나라 가지라고 아니고, 세계 복음화 속에 나라 수가 그래도 나라라고 할 수 있는 개수가 한 237개, 그리고 뭐 몇만 종족이 넘습니다. 그런데 그 가운데 우리가 어느 정도 추렸을 때에 여기만큼은 해야 된다라는 것이 약 5총 종족.
그 가운데 우리가 하고 있는 것이 이제 몽족이죠. 그분들은 거의 다 산지에 있는데 도시에 내려와서 사는 게 그래 힘드는 것 같아요, 보니까. 그리고 머리 좀 깨인 사람들은 지금 해외 수만 명이 나가가 살고 있고요. 우리 댄 선교사도 그런 부류지요. 캐나다로 가서 그 이민 속에서 거기에서 이제 그만큼 신학적으로 공부를 하고 그래서 복음을 받고는 자기 종족을 살려야 되겠다. 그래서 이제 들어간 바가 되었는데 참 복음을 막 깨닫고 전념한다는 게 참 힘든 것 같아요. 이분을 놓고 볼 때에도. 그래서 항상 보면은 이 복음 편지 안에서만 놀아요. 어디 가서 이래 집회할 때 수련회 할 때도 보면은 그것만 가지고 하니까 막 처음 듣는 사람들은 그래 되는데 그 다음 단계로 발전이 안 되니까. 그래도 이제 다행스러운 것은 방콕에 있는 우리 선교사가 보니까 거기에 정기적으로 들어가더라고요. 가서 전도학교를 지금 계속 진행 중에 있어서 막 그것도 1, 2년 하게 되면은 막 좋은 결과가 안 나오겠나. 이번에 아시아 지역에 우리가 나갔을 때 동남아 집회 속에서 그 조경태 선교사를 만났어요. 그래서 계속 들어가고 있으니까 목사님도 한번 나오세요 <laughs> 하면서 이제 예, 뭐 그렇게 되도록 기도해 보십시다 하고 왔는데 다행스럽게도 그 이제 그 통역자가 그 선교사님 교회는 있으니까 그렇게 대동해서 가서 계속 단계적으로 지금 메시지를 주고 있는 상태니까 좀 빨리 젊은이들은 깨달아가지 않겠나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우리가 이 영광의 하나님 영광의 복음의 증인이 되어야 되는데 이 재앙을 막아야 되잖아요. 이 재앙 문제가 지금 심각해서 교회도 문 닫고 뭐 교회는 교회대로 줄고 막 이런 상황이지 않습니까? 이 재앙을 막는 데 있어서 가장 필요한 것은 세 가지 뜰 회복입니다. 이스라엘이 노예 포로 속국이 되어간 이유 중에 가장 큰 것이 이 세 가지 뜰 속에서 이루어져야 할 언약을 놓쳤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좀 더 우리말로 쉽게 하면은 교회가 교회로서의 사명을 감당 못했다라는 겁니다. 그것 때문에 교회가 문 닫는 겁니다. 딴 이유가 아니고 교회가 교회의 본연의 사명을 감당 못하니까 문을 닫았다. 그래서 우리는 이것을 회복하기 위해서 금토일 시대를 열어야 된다. 그래서 이번에 행정당회를 하면서 부서를 정비하면서 들어간 것이 금토일 시대위원회라는 걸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그렇게 해야 되겠고요. 우리도 보면 온 교인들을 다 집어넣어야 돼. 내 후배 목사님 한 분은 보면은 그 교회는 모두가 장로예요. 조금만 들었다 하면 다 장로님이에요. 그래서 막 각 기관을 다 맡겨놨어요. 보니까 오늘 사이트들에 올려놨는데 렘넌 총국 하면서 자기 교회 안에 해놓고는 각 부서국을 뭐 태영아 뭐 이런 식으로 쭉 해가 그 장로님들이 한 분씩 이제 담당자가 있고 또 부장이 있고 그런 식으로 해가 막 조직을 일단 하고 보자 하면서 그래 올렸더라고요. 그래서 우리도 이 금토일 시대를 열어가야 된다. 이걸 놓고 기도하면은 하나님께서 지혜를 주시겠죠. 그래서 시행 방안이 나오겠죠. 어떻게 해야 할. 그리고 우리는 현장 살릴 망대를 세워야 한다. 현장을 살리려면 망대가 있어야 돼요. 우리가 아가서 4장 4, 5절에 나오는 다윗의 일천망대도 딴 게 아니고요. 다윗이 국가를 지키기 위해서 전국에 망대를 1,000곳에 망대를 세운 거예요. 다시 말하면 이제 초소를 세워놓은 거죠. 적이 들어오나 안 들어오나 그걸 지키기 위해서 전국에 세운 망대가 1,000망대예요. 그것처럼 우리도 복음 깨달은 모든 교회들이 현장을 살리기 위해서 이 망대를 다 세워야 되겠다라는 겁니다. 말씀 맺겠습니다. 성삼위, 저와 여러분은 이 성삼위 하나님의 능력을 놓치면 안 됩니다. 그리고 보좌의 축복도 저와 여러분들은 꼭 붙잡아야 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이 하나님 형상 회복을 놓고 좀 기도해야 합니다. 말씀 속에 들어가서. 그리고 우리의 믿음, 우리가 복음 전하는 거에 있어서는 어떤 게 돼야 되는가 하면은 오직이 되어야 됩니다. 그리고 유일성이 되어야 되고요. 그 속에서 재창조의 역사가 일어나지게 될 것입니다. 이 한 주간도 우리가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영광의 복음의 증인으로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야 되겠습니다.